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삼 년을 맞아 마포구 신년인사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내빈들이 참석한 자리였는데요. 구민들의 새해 소망을 보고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신년사와 함께 내빈들의 새해 덕담을 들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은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포구 신년인사회가 지난 십일일 구청 일 층 어울림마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위원장님, 실무위원님, 주요 내빈들께서는 메인 테이블로 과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청이 아니라 세계 속의
이날 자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김영미 구의장, 국회의원, 유관기관장 및 주민대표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 앞서 소망트리에 글을 남겨 올해 소망을 공유했고, 행사 시작 후 마포구립 소년소녀합창단의 축하공연이 현장을 빛냈습니다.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의 구민들을 만나 직접 들은 새해 소망 영상을 시청하며 소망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오랫동안 아기 천사가 오길 기다리고 있거든요.
다음으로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신년사가 진행됐습니다. 더 좋은 마포를 위한 의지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마포 발전을 위한 초석을 다졌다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민선 팔 기 주민의 삶에 체감되는 변화를 가져다 드릴 본격적인 구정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마포구 소각장 추가 설치 발표와 관련하여 우리 구는 전면 백지화 외에는 어떠한 타협도 하지 않겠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아울러 구의장 등 주요 내빈들의 새해 덕담이 이어졌고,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내빈들도 영상을 통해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후 참석한 내빈들을 환송하며 신년인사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행사와 함께 마포구 모든 분들이 소망대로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